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전에 불려드린 울 아버지란 노래로 미스트롯 쓰리에서 감동을 드리고 이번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 신동 트롯 아이돌 국민경선 대잔치에서 결승에 진출하게 된 트롯 미소천사 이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어, 모양과 소리를 가지고 있는 아, 네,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나오지 마세요. 알라 버릇됩니다.
네, 가장 아름다운 소리와 모양, 소리와 모양을 가지고 있는 선덕 대왕 신종을 더욱더 알리는 제십이 회 신라 소리축제 에밀레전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야, 니 그거 어떻게 다 외웠어?
열심히 외워봤습니다.
오, 머리 정말 좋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다음 곡으로 또 불러드릴 곡은요. 어, 이 어깨가 들썩이는 이 행사와 어울리는 노래입니다. 못난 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박수를 더욱더 힘차게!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이렇게 흐리고 추운 날씨에도 여기를 찾아, 여기 이 장소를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경주의 풍경과 악기 소리를 들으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서 오늘이 젊은 날이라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따라 불러주시고 다 같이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좋다. 오늘이 좋은 날 갑니다.
박수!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몇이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에? 아? 아? 네. 아저씨가 네, 너한테 하나 뭐 좀 알려주고 싶어서 왔는데요. 네.
어,
그 유진이 언니 알아요? 유진이 언니?
네, 네.
어, 유진이 언니가 포항 사람이거든요.
아, 네네네.
어, 너는 어디 사람이에요?
전 경주 사람입니다.
경주 사람이에요?
네, 경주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 이 동네 사람이에요? 더 잘 됐네.
네.
어, 아저씨가 이 옷을 똑같이 입고 유진이 언니하고 이천십구 년도에 이렇게 무대에 섰거든요.
예. 네.
그 다음에 대박 났어요.
오. <laughs>
어, 아저씨 손 한번 잡아볼래? 지금도 포항에, 어, 전유진 포항 청춘 치면은 제가 그렇게 유튜브에 나오는데 한 천만 뷰 중에 그 댓글이 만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오십 퍼센트가 사회자 욕이에요. 아, 이유는 딱 하나, 유진이한테 어, 반말로 인사시켰다고, 큰절시켰다고. 어, 그래서 오늘도 나는 욕을 얻어 먹을 거예요. 어, 너도 어른한테는 어떻게 인사해야 돼요? 어, 큰절로 해야 된다. 오늘 비가 오잖아. 어, 그래서 한글로 치자. 어, 알았지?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우리 그, 뭐, 수연 양이, 네, 이곳에서 이제 마지막 앵콜곡을 이제 준비를 했고요. 네. 여러분들의 성원에 앞으로 더욱더 우리 전유진을 또 버금갈 수 있는 그러한 친구 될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마지막 곡 제목이
바람개비라는 곡입니다.
그래요.
경주 아름다움이 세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한번 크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니 어디 학원 다니나? 뭐 말을 이래 잘하노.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요. 자, 박수로 함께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요. 아, 잡을 일이 있어요. 지금 행사 세 개 뛰고 왔단 말이에요, 지금. 고마해요. 네. <laughs> 어? 듣고 싶다고? 난 몰라. 네. 뭐, 앵, 이거 주고 지금 앵콜하라고. 하, 할래? <laughs> 난 몰라요. 네. 있어요? 없어요. 네. 오늘은, 네. 오늘은 힘들어서 안 된대. 네. 죄송해요. 우리 다음에, 네. 또 찾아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자, 아, 우리가 또 계획된 시간도 있고 해서 여러분께 앵콜 더 이상 못 보여드린 점.